오늘은 나의 탭 속에 네, 이 정도의 어플이 있고 갤러리는 비공개입니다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갤러리 소개는 이 정도입니다. 이건 앞으로 올라갈 거예요. 말랑이 소개인데 제가 말랑이 랜덤 박스를 구매를 했어요. 제가 오늘 아니면 내일까지 올리겠습니다, 여러분. 네. 이게 설정 드립니다. 딱히 소개할 건 없는데 노트로 제가 S펜으로 그림도 많이 그렸어요. 501. 근데 8월 6일 이후로 너무 못 그려가지고 폭망해가지고 잠깐 접었었거든요. 슈퍼셀 제가 엄청 좋아해요. 이 사진을 슈퍼셀 사장님이 보셨으면 하네요. 이건 제가 갖고 싶었던 폰이에요. 에이퀀텀 1세대인데 여기서부터는 이상한 그림 괴상한 게 막 나와요. 노트 속에는 너무 부끄럽네 진짜. 또 유튜브, 제일 중요한 유튜브 이런 거예요. 이런 거 보고 있어요. 응? Oh my god. 실수를 잘못 눌렀어요. 근데 이 정도 3만원은 가격대 괜찮은데 이거는 만원 말도 안 되는데 9,000원 정도 괜찮은데. 이 정도 있어요.